안녕하세요 여러분, 하얀쓰입니다. 안녕. 오늘은 제가 영상을 웬만하면 잘 안 찍거든요. 왜냐면 공부하고 쉬러 온 영국이라서, 런던이라서. 오늘은 지금이 10월 7일이고요. 제가 이번에 한국에 조커가 개봉했잖아요. 그래서 그 조커 개봉한 거를 너무너무 보고 싶은 거야, 내가. 근데 영어로 완벽하게 이해를 할 수 없지만 제가 조커를 너무 보고 싶어서 이번에 그 영화관 가서 조커를 볼 생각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오늘 영국의 영화관이 어떤지, 그리고 어떻게 생겼고 어떤 식으로 입장하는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아마 제가 밖에서는 셀카북을 잘 안 들고 다녀서요. 영상이 약간 흔들릴 수도 있어요. 여러분 그 점 주의해 주시고요. 그럼 우리 어떻게 영국 영화관이 어떤지 한번 같이 확인해 보시죠. Let's get it! 지금 가고 있습니다. 지금 집에, 그 숙소에서, 집이죠. 저한테 집에서 나왔고 지금 버스를 타러 가고 있어요. 일단 아씨, fuck. 아유, 금방 그치겠지. 빨래 널어놓고 왔는데 지금 비가 조금 오네. 에이씨, 금방 그치겠지. 저는 여러분 영화관에서 뵙도록 할게요. 아씨, 불길하다. 큰일 났네. 이러고 비가 멈추지 않아서 전날 빨래는 완전 망해버렸어요. 저렇게 아침 9시에 레스터 스퀘어로 출발을 했습니다. 지금 조커 티켓 sold out이에요. No more 조커 보이시죠? 저기 다. 레스터 스퀘어에서는 큰 영화관이 두 곳이 있었습니다. 먼저 갔던 오딘 월드에서는 sold out, 말 그대로 티켓을 구할 수가 없었어요. 그리고 그 다음에 갔던 시네월드에서는 어떡하지? 없어. 똑같이 없었습니다. 그만큼 조커의 인기가 하늘을 찌르고 있었죠. 바로 개봉 당일이라서 그런 것 같아요. 저는 그날 영화를 보기를 포기했고 뭘 할까 고민을 하다가 튜브를 타고 포트넘 앤 메이슨으로 한번 가봤어요.
들어가자마자 이쁜 군것질부터 할로윈이라고 준비된 각종 달달한 것들이 가득했어요. 꿀, 잼, 과자, 티, 커피 없는 게 없는 정말 말 그대로 티를 좋아하는 저에겐 천국이 따로 없었어요. 가게 인테리어도 동화 속 같은 느낌이라 신비로웠습니다. 정말 정말 이쁜 티포트와 다양한 차들까지 눈이 즐겁고 지갑이 슬픈 장소가 따로 없었어요. 1층부터 4층, 5층까지 있던 이곳은 구경할 거리가 정말 많았어서 포트넘 앤 메이슨 언젠가 런던을 가신다면 꼭 가보시는 걸 추천합니다.
그렇게 영화를 놓치고 포트넘 앤 메이슨만 구경하다가 온 저는 조커를 포기할 수 없었어요. 그래서 다시 다음날 레스터 스퀘어를 향해서 달려갔습니다. 다행히도 시네월드에서 티켓을 구할 수가 있었습니다. 영화 보러 왔습니다. 눈이 뭐야. 눈이 부었어. 어제 불닭볶음면 먹고 잤는데 눈이 부었어. 지금 영화 보러 왔는데 너무 일찍 도착해서 지금 기다리고 있고요. 핫도그랑 음료수 사서 저 슈퍼스크린 봐요. 지금 제 티켓이 이건데 슈퍼스크린. 솔직히 슈퍼스크린이 뭔지 모르겠는데 그냥 좋아 보여서 이걸로 끊었고, 좀 이따가 아침 안 먹어서 핫도그랑 음료수 사서 들어갈 거예요. 핫도그랑 콜라 샀어요. 20분부터 들어갈 수 있다 그래서 기다리는 중. 슈퍼스크린. 우와. Huge!
지금 도착했어요. 15분 영화라.
짤막하게 그날 후기와 꿀팁을 드리자면 그날은 비가 워낙 많이 와서 그칠 때까지 이제 시네월드 그 영화관 바로 앞에서 대기를 하고 있었어요. 다행히도 비는 소나기처럼 내리다가 한 5분, 10분? 15분 정도 이후에 비가 그쳤고요. 비가 그칠 때까지 기다리고 그 옆에 있던 이탈리안 레스토랑에서 피자와 와인을 먹고 집에 갔습니다. 저는 한글 자막이 없는 영화를 본다는 것 자체, 그리고 해외 영화관에서 영화를 본다는 행위 자체는 정말 처음이었어요. 다 영어기 때문에 사실상 이해를 못할 거라고 생각을 했고 겁도 많이 먹었는데 의외로 조커의 내용 중 정신병원에서 가져온 서류 내용만 이해하지 못했고 영화의 전반적인 흐름과 모든 내용을 다 이해를 했어요. 그렇다고 제가 영어를 잘하는 건 절대 아니에요. 근데 어릴 때부터 단련된 한국인들의 그 영어 듣기 평가 있죠? 그 영어 듣기 평가의 힘이었다고 <laughs> 생각합니다. 조커는 보는 내내 너무 흥미로웠고 정말 재밌었던 인생 영화였어요. 그래서 영국 한 달 여행하는 내내 조커의 OST를 들으면서 다닐 정도로 정말 저에게는 음악, 영상미, 그 영상에 주는 의도, 그 모든 것들이 완벽하게 저에게 인생 영화였습니다. 두둔! 영화관 꿀팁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런던 영화관에는 티켓을 사는 방법이 딱 두 가지가 있는데요. 먼저 직접 직원에게 구매할 수 있는 카운터에서 결제하는 방법, 그리고 기계를 통해서 티켓을 뽑는 방법이 있습니다. 저는 처음에 솔직히 영어가 잘 안 되니까 직원에게 말 거는 게 무서워서 기계로 티켓을 뽑으려고 여러 번 시도를 했어요. 시네월드 기준 학생 비자나 아니면은 또 워킹홀리데이 비자라던가 약간 그런 비자를 받고 거기에 등록된 카드가 있다 이러신 분들만 기계로 뽑으실 수가 있습니다. 저는 그게 왜 그런지는 모르겠는데 이제 기계로 아무리 뽑아봐도 카드가 거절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그 거절되는 카드를 계속 여러 번 시도를 해봤는데 안 되길래 직원에게 물어봤더니 학생 비자가 있느냐, 학생증이 있느냐 그런 걸로 해서 할인을 받고 그렇게 해서 그걸로 인증된 카드로 해야지만 결제가 가능하다라고 대답을 해주셨어요. 그래서 나는 그런 게 없기 때문에 카운터로 가서 직원에게 직접 결제를 해야지만 티켓을 얻을 수 있다라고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아무리 해외 결제가 가능한 비자카드, 해외 결제가 가능한 신용카드, 체크카드라고 한지라도 그 기계에서는 해당 카드를 사용할 수 없기 때문에 그거 잘 인지해 주시고 바로 카운터로 가서 빠르게 티켓을 구매하시는 걸 추천해 드릴게요. 그렇게 해서 저는 카운터 직원에게 말해서 다행히도 티켓을 얻을 수 있었는데요. 그 카운터 직원도 저에게 학생증이라던가 학생인 걸 증명할 수 있는 그런 게 있느냐, 그러면 학생 할인을 받을 수 있다라고 대답을 했고, 그 말은 즉슨 국제학생증 같은 게 있다면 할인을 받을 수 있다는 뜻이 되겠죠. 저는 그런 게 없기 때문에 정가를 주고 티켓을 구매했는데 저 슈퍼스크린이라서 그런 건지는 모르겠지만 로 영화를 봤습니다.
18파운드! 18파운드.
저는 하나로 띵
27,000원.
정도 하는 가격인데요. 음식이라던가 다 제외하고 단순히 스크린에 들어갈 수 있는 입장권 같은 그 티켓만
27,000원.
기본적인 일반적인 영화 가격은 성인 기준 평균 18파운드였던 걸로 기억합니다. 그냥 화면 큰 영화관이라는 느낌? 꿀팁 2! 이거는 정말 단순한 꿀팁인데요. 영화관 시네월드, 런던 시네월드에서 영화를 보실 거라면 시설은 정말 좋고 정말 직원들도 너무나 친절하고 좋은데 핫도그 먹지 마세요. 핫도그가 이렇게 생겼거든요. 물론 맛없는 건 아니에요. 근데 빵이 휴지심을 씹는 느낌이라고 해야 되나? 영화를 보고 밥을 드세요. <laughs> 저는 핫도그가 맛있을 줄 알고 배가 고파서 영화를 보면서 먹었는데요. 네, 비추하겠습니다. 핫도그 절대 드시지 마세요. 이렇게 해서 저의 영국 영화관 후기였는데요. 가격이 싸지 않아서 혹은 겁을 먹어서 영어를 못 알아들을까 돈을 버리는 게 아닐까라는 생각에 도전을 하시기 좀 어려우실 수도 있겠지만 이 도전 자체는 정말 좋은 경험이라고 생각하고 이걸 보고 나서 영어를 조금 늘었다는 걸 알 수 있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그렇게 좋은 경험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이렇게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런던에서 찍어온 영상이 부족해서 약간 이야기 형식으로 처음으로 풀어봤는데 어떠셨는지 잘 모르겠네요. 이어지는 영상은 영국 해리포터 스튜디오, 워너브라더스 스튜디오의 영상입니다. 저는 그럼 다음 영상으로 다음 주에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꼭 눌러주시기 바라고요. 알람 설정까지 빨랑빨랑. 그러면 여러분 안녕! 유마유마 안녕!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바이바이. 제발 리마 그 도전을 멈추... 이거 아닌데. 핫도그는 먹지 마세요. 제발 그 니마. 네. 편집이나 하자.